안녕하세요. 도플갱어 세상에 주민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참내 경비원. 오늘도 신나게 도플갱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출입하실 분은 9분이네요. 굉장히 많네요. 자, 들어오시죠. 외관은 굉장히 멀쩡해요. 안녕하세요. 오늘 좋은 하루네요. 오늘 출입할지. 라프텔린 카푸친, 라프텔린 카푸친 있고요. 62년 6월까지 3층 4호 라프텔린 카푸친. 요것만 외모 한번 볼까요? 긴 얼굴, 커다란 코, 직모, 머리띠를 착용하고 있음. 네, 다 맞죠? 머리띠까지 있고. 568554, 568554, 596329, 596329. 네, 맞네요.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충성. 다음 오시죠. 아, 밀크맨. 자, 얼굴이 왜 그러세요? 눈이 왜 그러시죠? 쿵, 쿵, 쿵. 그게 <laughs> 너무 도플갱어 너무 티나죠? 자, 신분증 좀 주시죠. 쿵. 할 말 그거밖에 없나요? 쿵. 할 말이 이거밖에 없으신가 봅니다. 자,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수고 많으십니다. 다음 분 오시죠. 아, 요 서부 영화에 나오실 듯한 중년의 노인분 맥클로이 러드보이 씨. 맥클로이 러드보이 날짜 맞고요. 맥클로이 러드보이 3층 3호 쇼핑하고 오셨군요. 코수염과 커다란 코, 염소 수염, 담배를 피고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다 맞죠? 964516, 964516, 184611, 184611 맞으시네요. 아, 주민이시군요. 들어가시죠. 이분은 방금 들어가신 분의 아들인가? 손자인가? 신분증 왜 안 주시죠? 찝찝한데. 오늘 출입하시는 분 맞으시고요. 스티븐 러드보이 3층 3호입니다. 스티븐 러드보이 3층 3호고 565845, 565845, 45965, 45965 맞으시네. 도플갱어 잘 안 오네요. 자, 여기 경비원 소문났죠? 유능하다고? 안녕하세요. 수염이 아주 매력적이신 로베르트스키 피치맨, 로베르트스키 피치맨. 날짜 맞고요. DDD가 없네요. DDD 바로 걸렸죠. 출입 요청서가 문제가 있는데요.
인정 안 하시는 타입. 그럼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화 작업이 끝났어. 업무를 계속해서 하면 돼. 수고 많으십니다. 자, 다음 들어오시죠. 좋은 오후예요. 요것도 신분증 안 주시네요. 깜빡했다. 그러실 수 있죠. 방금도 누군가 깜빡하셨습니다. 미아스톤님. 미아스톤 날짜 맞고요. 미아스톤 3층 1호. 미아스톤 선생님. 긴 머리, 작고 둥근 코, 주근깨, 타원형 얼굴, 얇은 눈썹. 789564 789564 525115 525115 525115. 맞으시네요. 들어가시죠. 다음 들어오세요. 다 멀쩡해 보이시는 분들만 들어오네요. 아놀드 슈미츠, 아놀드 슈미츠, 아놀드 슈미츠. 날짜 맞고요. 아놀드 슈미츠 2층 1호. 2층 1호의 아놀드 슈미츠 씨는 큰 눈썹과 콧수염과 모자, 둥근 얼굴, 짧은 머리, 모자 쓰셨고, 번호만 맞으면 되겠네요. 778566 778566 219322 219322. 네, 맞으십니다. 들어가시죠. 도플갱어를 잡아야 되는데 주민들만 오셔가지고. 다음 들어오시죠. 요 점이 원래 있었었나? 있었었네. 로이스 스틀린스키, 로이스 스틴스키, 로이스 스틴스키 씨, 로이스 스틴스키 씨 날짜 맞고요. 1층 1호 다 맞죠? 894569 894569 723651 723651. 주민들만 너무 오시는데? 자, 다음 들어오시죠. 다 너무 멀쩡하신 <laughs> 분들만 오시는데? 이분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없네? 닥터 아프톤 씨. 아, 여기 DDD 없죠? 요거는 뭐 전화해 볼 필요도 없이 바로 요거를 물어볼까요? 요청서. 요청서에 DDD 없는데요? 네, 요청서요. 그냥 할 말도 없고 바로 가시죠. 자, 다음 들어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있으시죠? 알프 카푸친. 아까 요 분이 부부 아니면은 뭐 부모와 딸 사이겠죠? 3층 4호 알프 카푸친. 날짜도 맞고요. 이건 제 감인데 이분은 주민이 맞습니다. 번호 확인 안 하고 드려버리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여기 있으시네. 앙거스 시플리아니. 앙거스 시프리아니 날짜 맞고요. 자, 1층 3호 사업가 일을 하시고, 긴 목과 모자, 코수염, 작은 눈 다 맞죠? 565003 565003 698845 698845. 다 맞으세요. 들어가세요. 아, 이분 아까 들어오셨던 분인데 여기 딱 봐도 점이 있죠? 민소희죠, 민소희. 외모 한번 지적해 볼까요? 점 있잖아요. 이런 말 나오는 것 자체가 도플갱어죠. 안녕히 가시고요. 들어오시죠. <laughs> 지퍼가 달렸어. 아이, 너무하잖아. 외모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열리면 도플갱어 나오는 건가요? 이 뒤에도 뭔가 있네. 이 뒤에는 뭘까요? 코 수술을 받으셨구나. 아, 코 자체가 없네요. 아, 자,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오늘도 주민의 안전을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해야 합니다. 자, 주민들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이분은 뭘까요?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 같은데. <coughs> 아유, <coughs> 막 눌렀네. 또 오셨죠? <laughs> 어떻게 또 왔어? 도플갱어를 또 카피해버렸죠? 카피를 카피해버렸어요. 자, 들어가시죠. 아까 들어가지 않았나? 안 들어갔었나? 아, 아까 DDD가 없지 않았었나? 그쵸? 신분증 좀 주시죠. 이분은 제 예감상 주민이 맞습니다. 번호 확인 않고 들여보내겠습니다. 제가 경비원 짬바가 있어가지고 보기만 해도 압니다, 이제. 아, 이분은 바로 보내겠습니다. 다 들어온 것 같은데? 경비원 짬바로 그냥 들여보내준 분들도 다 맞았죠? 바로 이겁니다. S. 아이고 아이고. S 하나 더 추가됐죠? Achievement? 뭘 모을 수 있네. 다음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